지난 몇 년간 리또 속소리 들어가며 주변의 비웃음을 견뎌내신 분들, 그리고 단 한 개의 리플도 팔지 않고 묵묵히 버텨오신 우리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여러분이 옳았다는 것을 전 세계가 인정하게 될 그날이 왔습니다. 리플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순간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어요. 리플이 유럽의 거대 은행 중 하나인 비비에이비에이와 손을 잡았다는 소식인데요. 이건 단순히 파트너십 하나 추가된 수준이 아닙니다. 글로벌 금융의 판도를 바꾸고 엑스알피의 운명을 결정지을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소식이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리고 엑스알피 가격이 어디까지 폭발할 수 있을지 압도적인 디테일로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이번 파트너십의 주인공인 비비에이비에이, 이름은 생소할 수 있지만 어마어마한 규모의 은행입니다. 총 자산이 약 칠천백육십억 유로, 우리나라 돈으로 천조 원이 넘는 말 그대로 금융 공룡이죠. 삼십 개국 이상에서 사업을 하면서 매년 이천억 유로, 약 삼백조 원에 달하는 국경 간 결제를 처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거대 은행이 리플의 기술을 도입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정확히는 리플이 인수한 메타코의 기술을 기반으로 만든 리플 커스터디라는 기관용 플랫폼을 통합하는 건데요. 쉽게 말하면 이제 비비에이비에이가 스페인에 있는 일반 고객들에게 암호화폐 거래나 보관 같은 서비스를 제공할 때 리플의 기술을 사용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 은행 같은 기존 금융기관들은 블록체인 기술 도입에 굉장히 신중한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비비에이비에이처럼 큰 은행이 리플의 인프라를 대규모로 도입했다는 건 디지털 자산이 더 이상 신기한 실험 단계를 넘어서 필수적인 금융도구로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번 결정은 유럽, 라틴 아메리카, 미국 전역에 걸쳐 사업을 운영하는 비비에이비에이가 리플 네트워크의 보안성과 안정성을 얼마나 높게 평가하는지 보여주는 대목이죠. 리플의 기술을 쓰면 기존에 며칠씩 걸리던 국제 송금이 단 몇 초 만에 가능해지고 수수료는 획기적으로 줄어들고 거래 과정은 훨씬 투명해집니다. 비비에이비의 이런 움직임은 다른 글로벌 은행들에게 엄청난 자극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걸 시작으로 업계 전반에 도미노 효과가 나타날 거라고 기대하고 있죠. 자, 그럼 이게 엑스알피의 유용성과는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이번 파트너십이 당장 결제에 엑스알피를 사용한다는 내용은 아닙니다. 하지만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비비에이비가 리플의 인프라, 즉 리플의 기술 생태계 안으로 들어왔다는 게 핵심입니다.
리플의 생태계는 결국 엑스알피 레저를 활용해서 빠르고 저렴한 글로벌 결제를 구현하도록 설계됐죠. 즉, 비비에이비에이가 리플의 인프라를 사용하게 되면서 앞으로 막대한 거래가 오가는 지역에서 엑스알피를 브릿지 자산, 쉽게 말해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화폐로 사용할 가능성이 폭발적으로 높아진 겁니다. 유동성을 확보하는 데 가장 큰 걸림돌이 제거되면서 기관들이 원할 때 언제든지 엑스알피를 활용할 수 있는 구조적인 기반이 마련된 거죠. 시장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이제 기존 금융 시스템이 더 이상 망설이지 않고 디지털 자산을 통합하고 있다는 분명한 메시지를 시장에 던진 거죠. 여기에 또 하나의 중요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리플 현물 이티에프 관련 소식인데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프랭클린이 신청한 리플 현물 이티에프 심사 기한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사일로 연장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실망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하지만 이건 오히려 엄청난 호재입니다. 코인 시장은 항상 기대감으로 움직입니다. 그 기대감이 현실이 되는 순간 재료가 소멸되면서 오히려 가격이 하락하는 경우도 많죠. 그런데 이렇게 승인 결정이 늦춰지면 어떻게 될까요? 기대감이 더 오랜 기간 유지되고 그동안 더 많은 자금과 관심이 쏠리면서 가격 상승의 에너지를 계속해서 축적하게 되는 겁니다. 마치 큰 영화 개봉 전에 예고편을 계속 보여주면서 기대감을 극대화하는 것과 같은 원리죠. 게다가 지금 그레이스케일, 반에크 등 수많은 자산운용사들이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한 상태입니다. 올해 시월과 십일월이 이들 이티에프 심사의 분수령이 될 텐데요. 에스이씨가 여러 건을 동시에 승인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십일월까지 우리는 엄청난 기대감을 안고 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쩌면 이번이 정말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그럼 리플이 오를 때 리플에만 몰빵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리플이라는 거대한 배가 출항하면 그 주변의 수많은 수혜주와 생태계 코인들은 그보다 더 높이 날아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의 초입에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리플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리플의 가격이 칠백 원에서 폭발적으로 올라간 게 과연 우연이었을까? 수년 동안 바닥만 기던 리플이 단숨에 치고 올라갔다는 건 그 뒤에 어마어마한 재료가 숨어 있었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이건 단순히 리플 하나에서 끝날 일이 아닙니다. 진짜 큰 수익을 내려면 이 흐름을 이어갈 다음 주자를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재료가 뭐냐? 사실 최근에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은근히 흘러나옵니다. 이제 코인의 시대가 열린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게 바로 그겁니다. 아마 이 내용은 다른 어디서도 들어보시지 못했을 거예요. 저는 원래 작년 상승장에서 재미 본 것만으로 만족하려 했습니다. 당분간 여행이나 다니면서 쉬어야겠다 생각했죠? 그런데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한번 먹을 게 보이면 끝까지 파헤쳐야 직성이 풀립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대체 그 재료가 뭔지, 그리고 그 뒤에 숨은 후발 투자 기회는 뭔지가 너무 궁금했던 거죠. 이것만 알면 올해 이후로는 코인 시장 더 볼 필요도 없다, 이런 확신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다시 찾아왔다라고 생각했었죠. 무슨 일이 있었냐고요? 바로 이번 연도 사월에 있었던 트럼프의 관세 폭탄 발언 때문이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코인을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와르르 무너졌었습니다. 당시 비트코인은 최고 십만 구천 달러까지 올라가 있었는데요. 트럼프가 관세 이슈를 터뜨리면서 순식간에 칠만 사천오백 달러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퍼센트로 따지면은 약 삼십일 점 칠 퍼센트 하락. 코인판에서 말하는 패닉 셀 그 자체였죠. 근데 여러분, 이걸 잘 생각해보세요. 이게 단순한 하락이었을까요? 아니죠. 이건 누군가에겐 절호의 기회였어요. 시장은 공포로 무너졌지만 그 공포 속에서 진짜 큰 손들은 슬금슬금 들어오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이 타이밍을 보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진짜 기회는 언제나 위기 속에 숨어 있다. 그리고 그걸 캐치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올해 남은 투자 성적을 완전히 바꿔버릴 겁니다. 그래서 지난 사 개월, 정확히는 어제까지 백사십이 일 동안 리플 폭등의 뿌리를 찾아 헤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확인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전문가들과 개인 투자자들 대부분이 놓친 핵심, 그리고 진짜 큰 손들만 알고 움직였던 비밀이 드러난 겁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경제적 자유를 원한다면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정보입니다. 지금 내가 뭘 준비해야 할지, 리플 다음으로 어디를 봐야 할지 막막하다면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이미 느끼고 계시겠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점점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전통 금융과 디지털 자산을 연결하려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죠. 트럼프 행정부 출범, 에스이씨 기조 변화, 이티에프 신청 러시, 이 모든 게 시장을 열고 있습니다. 이제 암호화폐는 투기 자산이 아닙니다. 국경을 초월한 결제 시스템으로 활용되기 시작했어요. 바로 이 시점에서 블록체인과 전통 금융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국제 표준입니다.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쉽게 말해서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제각각 다른 언어 대신 하나의 공통 언어로만 송금하고 결제하자는 약속 같은 겁니다. 지금까지는 나라마다, 은행마다 시스템이 다 달라서 국제 송금이 막히거나 꼬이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예를 들어 유럽은행은 자체 코드 체계를 쓰고 아시아은행은 또 다른 형식을 사용하다 보니 중간에서 메시지가 끊기거나 오류가 나서 자금 이동이 지연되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만들어진 금융 메시징 국제 표준 언어입니다. 특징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 데이터의 풍부함입니다. 기존 엠티아이 방식은 단순한 텍스트 수준이어서 거래 목적이나 상세 내역을 담기 어려웠지만 아이에스오 이영은 이엠엘 기반이라 더 많은 정보를 세밀하게 담을 수 있습니다. 둘째, 호환성입니다. 나라와 기관마다 달랐던 코드를 하나로 묶어 글로벌 어디서든 동일한 메시지 구조로 통신이 가능합니다. 셋째, 투명성과 효율성입니다. 불필요한 중개 단계를 줄이고 에이엠엘 자금 세탁 방지, 그리고 케이와이씨 고객 확인 같은 규제 준수도 메시지 자체에 포함할 수 있어 훨씬 안전합니다. 문제는 이게 왜 돈이 되느냐는 겁니다. 원래는 전통 금융기관용 표준이었기 때문에 코인 업계가 반드시 따를 필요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 세계가 암호화폐와 전통금융의 융합에 주목하고 있고 더 빠르고 안전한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블록체인 기술을 적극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유에스디티, 유에스디씨는 이미 글로벌 결제 수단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인플레이션이 심하거나 금융 인프라가 부족한 나라에서는 기존 시스템의 빈틈을 메우며 영향력을 넓히고 있죠. 그리고 제이피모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같은 초대형 은행들이 직접 모여 스테이블 코인 발행 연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명확합니다. 기존 은행조차 코인과 전통 금융의 경계를 허물고 있다는 거죠. 이 흐름은 암호화폐 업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클, 비트고 같은 대형 기업들이 은행 라이선스를 따내려 하고 있습니다. 결국 전통 은행과 코인 업계가 손을 잡는 그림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힘이 나옵니다. 이 표준 덕분에 코인 거래와 결제가 기존 금융망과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을 리플이 가장 먼저 파고들었습니다. 리플은 업계 최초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등록 그룹에 포함됐고 리플넷 자체가 이 표준에 맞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가격이 폭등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극소수 기관과 큰손들만 이 사실을 알고 매집해온 거죠. 하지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영향력이 리플 하나에서 끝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표준을 충족하는 코인들이 앞으로 또 등장할 겁니다. 왜냐하면 국제 금융 인프라의 핵심인 스위프트가 이미 공식 발표를 했기 때문입니다. 올해 십일월까지 모든 국제 결제 메시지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로 전환하겠다고요. 내년부터는 이 형식이 아니면 아예 거래가 불가능해집니다. 즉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앞으로 전 세계 금융의 공통 언어가 되는 겁니다. 스위프트가 판을 깔아줬고 여기에 올라타는 코인들이 진짜 승자가 되는 거죠. 중요한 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준수하는 코인은 국가 금융기관에 선택받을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선택을 받으면 이티에프든 씨비디씨든 실사용 연결이 가능합니다. 리플은 이미 선점했지만 지금 들어가기엔 매력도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이 흐름을 이어받을 후발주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기반으로 폭등할 다음 코인을 찾아야 하는 거죠. 자, 여기서 핵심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기관과 고래들이 몰래 담고 있는 리플의 전재산을 올인하면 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들은 절대로 모든 자금을 한 종목에 쏟아붓지 않습니다. 리플이 선두라면 그 뒤를 바짝 추격하는 후속 폭발주가 반드시 있습니다. 리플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대표하는 핵심 코인으로 은행 간 거래나 국제 송금에서 사용되는 공용 언어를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역대 시장이 증명했듯 대장주가 움직이면 그 뒤를 바짝 따라오는 후속 폭발주가 등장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다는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불장에서는 무려 삼천 퍼센트 이상 폭등하며 대형 alt 중 최상위 수익률을 기록했죠. 스텔라루멘 역시 이천십칠 년 불장에는 단 일 년 만에 만 퍼센트 이상 폭등한 전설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헤데라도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 불장에서는 무려 천육백 퍼센트 상승하며 강력한 성장성을 증명했습니다. 이처럼 대장주가 있다라면 후속 코인들은 어마어마한 폭등을 이뤄냅니다. 그런데 이 기회를 놓친다면요? 다음 상승 사이클인 사 년을 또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이 나옵니다. 에이다, 스텔라루멘, 헤데라 코인 같은 리플 관련 후속 폭등 종목을 어떻게 찾아내느냐? 사실 이건 단순히 차트를 보는 눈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움직이는 진짜 원동력은 재료에 있기 때문이죠.
리플이 폭등할 수 있었던 것도 결국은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거대한 국제 표준을 선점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후발주자를 고를 때도 똑같은 기준을 적용해야 합니다. 그냥 이름 있는 알트코인이라는 이유로 담는 게 아니라 국제금융 인프라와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재료를 가진 코인인지, 제도권 진입과 호환성을 확보했는지가 핵심 기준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 글로벌 은행이나 자산운용사 같은 기관이 실제로 관심을 보이는지, 혹은 파트너십이나 투자 소식이 있는지도 반드시 체크해야 하고요. 왜냐하면 이런 연결고리가 결국 후속 폭발주의 시동 버튼이 되기 때문입니다. 즉, 리플이 선두에서 길을 열었다면 그 뒤를 따라오는 코인들은 바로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기반, 그리고 금융권 수요와 맞닿아 있는 코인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 이 종목들을 추려내는 데만 거의 사 개월, 정확히 백사십이 일이 넘게 걸렸습니다. 단순히 차트만 본 게 아니라 트레이더들과 의견을 나누고 업계 관계자들과 토론하면서 밤낮 없이 자료를 뒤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리한 피디에프 파일만 해도 오십 개가 훌쩍 넘습니다. 그렇게 분석을 거듭하다 보니 딱 눈에 들어오는 후발주자가 있었습니다. 리플을 넘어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성장 잠재력이 뚜렷했고요. 수익률로는 최대 오만 퍼센트까지 언급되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굳이 이걸 공개하느냐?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까지 채널을 함께 키워주신 구독자 여러분 덕분에 이 채널이 이십만 구독자를 넘을 수 있었기 때문이죠. 원래는 추첨을 통해 일부 분들께만 알려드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니 여기까지 함께 온 분들인데 굳이 나눌 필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모두에게 공개합니다. 이 코인은 최근 바닥에서 방향 전환이 나온 지 며칠 되지 않았습니다. 상승률로는 고작 십 퍼센트 남짓이지만 거래량이 슬슬 붙고 있다는 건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가까워졌다는 의미입니다. 사실 이 영상은 두 번째 업로드입니다. 며칠 전 한 차례 올렸는데 갑자기 강제 삭제가 돼 있더군요. 아마 유튜브 정책에 걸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코인명을 영상 안에서 직접 노출하지 않고 가려두었습니다. 대신 참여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제목과 채널명 사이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설명란이 펼쳐집니다. 그 안에 돈이 되는 정보 백 퍼센트 무료라고 표시된 파란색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문에 답변을 남기고 연락처를 입력하시면 제가 확인 후 순차적으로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피씨에서 시청하시는 분들은 채널명 바로 아래에 있는 설명란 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나 멤버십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기 때문에 혹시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모두 사칭이니 각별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번 기회를 통해 정말 큰 수익을 얻게 된다면 그중 단 일 퍼센트만이라도 주변을 위해 써주셨으면 합니다. 작은 손길이 모여 더 큰 변화를 만들어내듯 우리가 얻은 이익이 사회에도 조금이나마 보탬이 된다면 그건 돈 이상의 가치가 될 겁니다. 아직 히든 종목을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영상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참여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모두 성공적인 투자 그리고 의미 있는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